네, 정말 멋진 선배님들과 또 멋진 감독님과 함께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. 많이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지창욱 씨.
네, 저의 마지막 액션 드라마입니다. 재밌게, <laughs> 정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네, 이제 곧 <laughs> 추워지는데 따뜻하게 저희의 그런 뜨거운 열정이 담긴 드라마로 네, 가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지창욱 씨의 마지막 액션 드라마 안 볼 수가 없겠네요. 자, 다음은 송윤아 씨.
네, 저 역시 너무나 훌륭한 감독님, 또 훌륭한 작가님, 그리고 정말 좋은 선배님, 또 동료 배우분들하고 하는 그 현장 자체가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즐겁습니다. 당연히 <laughs> THE K2 드라마가 정말 재미있기를 제 개인적으로도 바라고요. 여러분들도 올 가을에 짜릿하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드라마가 됐으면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마지막으로 조성하 씨.
작년에 동네 영웅이라는 작품으로 곽정은 감독님하고 처음 작업을 했고요. 그래서 그게 올 완전 초반에 끝나가지고 계속 놀고 있다가 이번에 또 곽정은 감독님이 또 불러주셔가지고 아주 좋은 작품을 하게 됐는데 올해 저한테는 시작하는 작품이고 마무리하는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여러분들의 사랑을 타는 목마름으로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작품에 물론 우리 지창욱 배우나 우리 두 윤아 씨가 워낙 좋은 연기를 해 주시지만 저도 열심히 힘을 보태서 좋은 작품이 나오도록 마무리되도록 땀을 열심히 흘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사랑 많이 나눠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9월 23일 금요일 첫 방송되는 THE K2 기대하겠습니다.